혹시 남자 주인공이 너무 잘생겨서 드라마를 끝까지 완주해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드라마도 재미있지만 남주 얼굴은 더 재미있는 드라마 여기 있습니다. 현대극에서 외모력 폭발한 장릉혁. 원래도 장릉혁 잘생긴 거야 알고 있었지만 애니에서 장릉혁이 연기하는 허수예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렇게 섬세하게 잘생길 수 있다니 싶더라고요. 거기에 의사 가운까지 걸쳐주시니 댓글에는 이렇게 잘생긴 의사가 있는 병원이 어디냐며 예약하고 싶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애니는 약간 미니시리즈 형식을 띠고 있어서 그런지 기승전 클라이막스 이런 느낌의 드라마는 아니라고 해요. 하지만 드라마 자체가 분위기 있고 사랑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고장극에서도 장릉혁의 외모는 빛나긴 하지만 자연스럽게 멋진 모습은 현대극에서인 것 같다고요. 요즘 나농 백경정에 빠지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백경정이 이렇게 멋있었나요? 경경일상도 봤고 계단도 분명 다 봤는데. 나농에서의 백경정은 외모며 분위기며 여심을 제대로 저격하고 있습니다. 나농 드라마 자체는 반응이 양극화되는 부분도 있다고 해요. 조금 더 가볍고 달콤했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있고 충분히 훌륭한 드라마라는 의견도 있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 해가 지났음에도 원희판에 대한 변하지 않은 사랑을 간직한 순정남 쌍앤을 연기하는 백경정에 대한 칭찬은 대부분 공통적인 반응이었습니다. 모두의 이상형이 쌍앤이라고 말이죠. 얼굴은 샤오잔, 이 공식은 진정령 이후로 계속해서 내려오는 공식이라고 하죠. 옥고료에서 샤오잔의 외모는 신선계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빛났다고 합니다. 차가운 공상세자 시영이 흰 옷자락을 휘날릴 때면 여심도 같이 휘날렸다고요. 사실 저는 옥고료는 아직 보지 않았는데 시청하신 분들이 드라마 자체는 무난한데 남자 주인공 샤오잔의 외모는 절대 무난하지 않았다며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현대극에서는 조각미남의 정석 같은 느낌이 나는 샤오잔이라면 고장극에서는 천상계 느낌이 난다며 입을 모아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류하기가 이렇게 퇴폐미를 뿜어내는데 어찌 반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춘화염은 원작 자체는 막장적 요소와 설정, 그리고 여자 주인공의 학대 등의 문제가 있어서 드라마화 될 때 줄거리를 많이 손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을 너무 많이 본 탓인지 긴장감이 조금 부족한 편이었다고요. 하지만 카메라 앵글에 담긴 류하기의 모습은 너무도 멋져서 드라마 자체에 대한 약간의 아쉬움마저 날려버리게 해주었다고 합니다. 빚어놓은 듯한 섬세한 이목구비는 아니지만 남자 느낌 물씬 나는 류하기의 비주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얼굴의 완성은 양양, 남주 외모에 치이는 드라마에 얼굴 천재 양양이 빠질 수 없죠. 디리러바가 워낙에 화려하게 아름다운 외모이다 보니 웬만한 남자 배우는 디리러바 옆에 있으면 다소 밋밋해 보이기 쉽다고 해요. 하지만 양양이 누굽니까? 태어날 때부터 완성형 미남 양양은 디리러바와 최고의 얼굴합을 보여주었고 해외 시청자들은 니시아정 영요의 중국복마저 견딜 수 있게 해준 것이 양양의 외모였다고 입을 모아 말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니시야정 경유는 달콤한 로맨스의 정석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좋은 결과를 내기도 한 드라마였습니다. 그동안 소년미 넘치는 진철원을 만나보셨던 분들, 어른 남자 진철원의 매력에도 한번 빠져보시겠어요? 최근작 백색감람수에서 강한 어른 남자 이찬의 모습으로 여심을 제대로 사로잡은 진철원. 엊그제까지만 해도 분명 소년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남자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진철원은 백색감람수에서 그의 전매 특허라 할 수 있는 눈빛 연기로 시청자들을 설레게, 때로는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애절한 스토리에 한 번 반하고 진철원의 눈빛에 두 번 반하는 드라마 백색 감람수입니다. 왕성월에게 이런 섹시미와 잘생김이 있었다니 너무도 늦게 그의 매력을 알아버린 다수의 팬들. 무구운간에서 왕성월이 연기한 숙국공은 짙은 아이라인이 너무도 잘 어울리는 퇴폐 섹시미, 그러면서도 설방비 앞에서만은 순둥한 순둥미까지 선보였습니다. 화려한 색감의 붉은 의상은 왕성월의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켜주며 그의 매력을 최대치로 뽑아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소설 원작의 드라마 암령귤생회남. 소설 속 남자 주인공의 이미지와 가장 잘 어울린다는 반응이었던 호일천입니다. 캠퍼스 남신 그 자체의 똑똑미까지 드라마 자체는 각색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슨해진 것 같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고요. 여주 호빈경과의 케미도 어딘가 모르게 조금은 아쉽기도 했다고 하고요. 하지만 호일천의 이미지는 성화인한 캐릭터와 너무도 잘 어울려 드라마에 녹아들었다는 평가였습니다. 주변에서 이렇게 생긴 동생 본 적 있으세요? 조각 같은 외모의 송일용, 우리나라에 차은우가 있다면 중국에는 송일용이 있다고 해외 팬들이 이야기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송일용의 조각미가 고스란히 드러난 드라마가 누나의 첫사랑 아닐까 싶습니다. 이 얼굴로 누나한테 들이대는데 그 어떤 누나가 넘어가지 않을 수 있겠어요. 이런 외모가 고장극에서 어울리지 않는 분장을 만나 그 장점이 빛나지 않을 때 팬들은 너무도 속상하다고 합니다. 누나의 첫사랑 이가인 지명, 이런 느낌의 현대극에서 더욱 빛나는 송일용의 잘생김입니다. 여주만큼 예쁜 남주? 요즘 선태유수 보시는 많은 분들이 등위를 보고 이런 말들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선태유수에서 등위 비주얼 정말 미쳤다고 말이죠. 저는 지금 초반부 보고 있는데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여주 향암지가 동글동글 귀여운 강아지상이라면 등위는 뭐랄까 이목구비 하나하나 붓으로 그려놓은 듯한 조각여우? 아니 이건 좀 이상한데 어떤 표현이 적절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늘어지는 구간도 개연성이 없게 느껴지는 구간도 등위의 얼굴이 개연성이라서 모든 것이 용서된다는 선태유수입니다. 이 밖에도 남주 외모에 치이는 드라마 참 많죠? 그런 드라마 또 어떤 작품들이 있을까요? 살짝 추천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